LG헬로비전 전북방송은 지난 5일 면허 만료로 고창김이 사라질 위기에 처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
고창군이 김 명품화를 위해 쏟아부었던 수억 원의 예산도 물거품이 될 상황입니다. 이나라 기자입니다.
청정 갯벌에서 자란 고창김은 맛과 향이 뛰어나기로 유명합니다. 특히 서해안권 최초로 유기수산물 인증과 미국 농무부 유기농 인증을 획득하는 등 국내외에서 인정받았습니다. 하지만 전남 영광에 위치한 한빛원전 온배수 배출에 따라 오는 22일 김 양식 면허가 사라져 고창에서는 김을 더 이상 생산할 수 없습니다. 지난 2007년 한국수력원자력이 고창 김어가에 보상을 해주고 양식면허를 2024년까지만 쓰기로 합의했기 때문입니다.
고창군에서 뭐 유기인증이나 USD 인증 받으면 못해요. 김을 못 하는데 아무 의미가 없다고 봐야죠.
고창 김 가공을 위해 30억 원가량을 들여 지은 공장은 타지에서 김을 가져와야 가동할 수 있게 됐습니다. 공장을 짓는 데 들어간 세금은 18억 원이 넘습니다. 뿐만 아니라 김 명품화를 위해 고창군이 2019년부터 각종 홍보와 친환경 인증 등에 쓴 군비는 2억 원이 넘습니다. 고창군은 지난해 하반기부터 한수원과 면허 만료에 대해 본격적인 논의에 들어가는 등 선제적으로 대응했다는 입장. 하지만 한수원으로부터 면허 발급 승인을 끌어내지 못하면서 앞으로는 정치권과 협력해 관련 법령을 개정할 계획입니다. 김 양식 어가들은 고창군을 타 지역과 비교하며 행정이 보다 빠르게 면허 만료에 대해 대비했어야 했다고 아쉬움을 토로합니다.
군하고 한수원하고 저희가 협의를 해서 계속 연장 연장 해왔던 부분인데 그게 이제 올해 마감이 된 거잖아요. 근데 조금 행정적으로만 좀 신경 써주셨으면 이렇게까지 안 됐을 건데.
수년 동안 수십억 원을 들였던 만큼 10여 년 전부터 예고된 면허 만료에 대한 행정의 대응이 늦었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입니다. 헬로tv뉴스 이나라입니다.